할렐루야, 할렐루야. 저희 4월 11일 화요 새벽 예배에 또 저희들 모든 성도님들이 이 시간 정말 부활하시고 이 시간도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 이름으로 이 시간 예배 자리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저희들이 살아가면서 참으로 저희들을 힘들게 하고 또 저희들을 어렵게 하는 그런 원수 같은 사람들 때문에 저희들 마음도 어려워지고 악해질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들 그럴 때마다 주님께 더 나아가고 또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마음과 믿음을 가지는 저희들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 시간 정말 주님의 그 음성을 듣고 날마다 날마다 십자가로 우리가 나아갈 것을 시간 이 찬양으로 함께 선포하기 원합니다. 주의 음성을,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주의 보좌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말씀의 다양한 메시지를 들을 수 있고 또 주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그 어린 양의 모습을 묵상하게 하셔서 십자가의 의미와 가치를 깨닫게 하신 주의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 올려드립니다. 부활을 맞이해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 부활 이후의 삶을 살아가야 되겠는데 제자들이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다시 한번 본받기를 원하며 기도와 말씀을 끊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에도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와 기도하는 제목을 들고 나온 주의 백성들 그냥 돌려보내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놓이게 하셔서 저희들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이 진정 우리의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귀한 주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여 주옵소서. 진학과 진로와 또한 건강과 법적인 문제로, 재산 문제로, 또 자녀 문제로 여러 가지 말 못할 기도하는 제목들, 하나님 아버지 근심하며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위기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더 귀하게 만나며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경건의 훈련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복 내려주시고 야곱의 축복이 온 성도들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그 말씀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귀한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1장입니다. 17절에서 27절 함께 교독할 때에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무엘하 1장 17절에서 27절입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
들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린 바 됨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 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차이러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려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지난 고난주간 북적북적 되다가 이제 갑자기 북적거리지 않는 이제 그런 상황을 이제 맞이했습니다. 원래대로 돌아온 것 같은데요. 이게 원래가 아닌데, 원래는 북적거리는 게 원래인데, 하여간 고난주간 우리 대면으로 나오신 분들, 또 비대면으로 영상으로 통해서 나오신 분들 다 하나님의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각자 기도하는 그 제목들이 쌓였든 쌓여있진 않든 주의 제단을 사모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은 분명한 것이고, 또 새벽마다 기도하는 백성들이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영상으로든 대면 예배든 그 존재 가치가 우리한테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너희들에게 주의 말씀이 내 입에 떠나지 않게 하라라는 말씀과 또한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힘입어 나아갈 뿐입니다. 사무엘하 1장이 시작이 되는데, 어제 말씀이 이제 1절부터 16절이고 오늘이 17절부터 27절입니다. 오늘은 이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의 그 죽음에 대한 깊은 슬픔, 이것을 시적으로 표현한 말씀입니다. 고전에 이제 사울 왕이 이제 죽은 이후에 하고서 그 말이 이제 시작하면서 사무엘하가 시작이 되는데요. 이제 사울 시대가 끝났고 다윗 시대가 들어오는 시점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계획에 따라서 사울은 또 그 요나단과 그 아들들은 이제 하나님의 그 섭리에 따라서 길보아산 전투에서 모두가 죽게 되는데, 사실 이것이 다윗에게 있어서는 인간적으로 볼 때는 기쁜 일입니다. 그렇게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했던 사울로부터 벗어난 거기 때문에 기쁜 일이어야 하는데, 물론 거기에는 요나단이 죽음에 의해서 다윗에게는 둘도 없는 우정의 큰 아주 진한 친구였지 않습니까? 요나단 생각하면은 다윗의 마음이 찢어졌겠죠. 근데 반면에 사울을 생각하면은 속이 시원할 법도 한데, 여러분이 만약에 다윗이라 그러면 이 사울이 죽었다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어떠했겠습니까? 잘 됐다.
참 잘됐다 이러면서 이제는 두 발 뻗고 편안하게 누울 수 있겠구나, 동굴에 가서 숨지 않아도 되겠구나, 다른 나라에 가가지고 도망가지 않아도 되겠구나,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 게 정상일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 아말렉 소년이 길보아 전투에서 거의 죽어가는 그 사울을 거짓말한 거죠. 자기가 찔러 죽였다 이렇게 어제 여러분들이 각자 묵상을 했을 거라고 믿고 말씀을 드리지만, 그렇게 자기가 죽였다라고 해가지고 거짓을 고하고, 아마 이 다윗의 시대 들어오니까 이제 이 소년은 그 얘기를 하고 또 다윗이 썼던 여러 가지 물품들을 갖다 주면은 뭔가 상을 좀 받지 않겠느냐, 아니면 한 자리 좀 어떻게 얻지 않겠느냐, 이런 어떤 좀 이렇게 기대를 했던 모양이에요. 그게 인간적으로 이 세상 논리로 볼 때는 그게 맞거든요. 왜냐하면 어느 누구도 그걸 모를 리가 없어요. 다 온 천하가 다 알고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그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심지어는 가드까지 가가지고 아기스 앞에서 가짜 신하 노릇을 한 것을 주위 사람들이 왜 몰랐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아말렉 소년이 아마 이제 그걸 거짓말해가지고 뭔가 조금 이득을 볼까 하고 이야기를 했다가 오히려 부메랑으로 그것이 거짓이 자기한테 이제 목숨을 끊게 만드는 그러한 결과를 낳지 않았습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에 대한 그 소홀함에 대해서 이 다윗이 넌 죽어 마땅하도다, 내 피해가 머리에 간다, 이렇게 소년을 바로 즉시 죽이고 있습니다. 그걸 볼 때에 이 다윗이 그만큼 이 사울에 대한 그 생각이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적인 생각과는 다르다는 얘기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오히려 그 소년을 칭찬을 해주는 게 맞는데 그렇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왜 그럴까요? 요 왜 그럴까요? 라는 그 질문 동시에 그 다음에 오늘 읽었던 여러분의 그 시, 활의 시라고 그래요. 활의 노래라고 이렇게 별명이 붙어 있는데, 사실은 활 잘 쏘는 요나단을 향해서 좀 더 집중하다 보니까 이 시 제목이 활의 노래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내용, 오늘 내용 속에는 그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한 그 슬픔이 담겨 있고, 얼마나 그 슬픔이 담겨 있느냐면 거기서 죽은 그 산 이름 길보아 산을 저주할 만큼, 그 산이 뭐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 많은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인데 이게 이 유명한 말인데 지금 말하고 보니까 이 유명한 말인데, 그 산이 뭔 잘못이 있겠냐고요. 그런데 그 산에 대해서 저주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 이 다윗이 지금 이 두 사람에 대한 그 슬픔이 어떠했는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이 사울과 요나단의 그 용맹스러움도 지금 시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멋있는 아주 용맹스러운 그런 사람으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친구 요나단에 대한 그 다윗 태도가 또 25절에서 27절까지 또 나오지 않습니까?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요나단이 다윗에게 먼저 보였던 그 사랑에 대해서 이 다윗이 또 요나단에 대한 그 깊은 우정을, 그런 아주 놀라운 뭐라 그럴까요? 남녀 간의 사랑을 뛰어넘는 것처럼 그 깊은 우정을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데 26절에 바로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걸 얼핏 보게 되면은 그 사울과 요나단에 대한 깊은 슬픔, 뭐 요나단은 그렇다 치고 사울에게 조금 더 초점을 맞춰볼게요. 아까 제가 지금 왜 그럴까라고 하는 요 질문과 함께, 그러면 왜 다윗이 사울을 이렇게까지 진심으로 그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고 길보아산을 저주할 만큼 이렇게 다윗이 정말 슬퍼하고 있고 시를 짓고 애가 슬픈 노래를 부르고 이 노래를 갖다가 지어가지고 온 유다 백성들에게까지 전부 다 부르게 한 까닭은 무엇일까? 이 다윗의 인간적인 어떤 기품이나 고급함이나 아니면은 정말 훈련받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랬을까? 그의 뛰어난 어떤 탁월한 그런 성격의 어떤 차분함이었을까? 아니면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까지 슬픔을 표현을 해내고 산까지 저주할 만큼 이 사울에 대한 그런 아주 뭐라 그럴까요? 이 나라를 구한 사람처럼 그렇게 칭송을 할까? 이거는요, 하나님이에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향한 그 주권과 섭리를 완벽하게 이양을 하고 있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는 것에 대한 사울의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을 오히려 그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종이라는 것을 철저히 믿고 그렇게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했던 그 사울에 대하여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미움을 가지고 아니면 분노를 가지고 아니면 살기 어린 눈을 가지고 그에게 대들었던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누구나가 다 한 번쯤은 내가 저걸 죽이고 말어 이렇게 생각을 할 법한데, 이 다윗은 그렇게 달라드는 자기 목숨을 그렇게 죽자고 쫓아다니는 그 사울을 단 한 번도 그는 해한 적이 없고 할 마음도 없고, 기회를 두 번이나 주어짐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상징적으로 그를 죽일 수 있었지만 죽이지 않는다라고 오히려 사울을 설득하는 이 모습 속에 처절히만큼 하나님의 뜻을 구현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야 말겠다는 그 다윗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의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이것의 연장으로 사울이 죽었을 때에 가장 슬퍼하고 가장 그 하나님에 대하여 신실했던 이 사울에게 있어서 온 유대 사람들에게 사울을 갖다가 가장 높이는 자로, 용맹스러운 자로, 하나 이스라엘의 영웅으로 받들고 있는 이 모습을 봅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을 이양하지 않고는 나올 수가 없는 태도지요. 혹한 사람들은 혹시라도 이 정치적인 도리가 아니었느냐, 이렇게 전에 있었던 왕의 죽음에 대해서 잘 됐다 하고 박수를 치고 만약에 축제를 벌이고 만약에 그렇게 했으면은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울을 따랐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분명히 다윗에 대한 반발심이 있었지 않았을까. 이거에 대해서 다윗이 모를 리가 없다. 그래서 정치적인 도리로서 이 사울에 대하여 애가를 부르지 않았을까라고 사람들은 또 했을 수도 있다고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애가의 시를 보게 되면은 이게 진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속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 탄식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이 다윗의 그 시를 읽어보면 뼛속까지 그 슬픔을 담아내고 있는데, 바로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하나님의 주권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다윗이 정확하게 사울에 대하여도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애가의 슬픔의 시가 나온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게 지금 이 시 속에 무엇을 상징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인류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모진 고통과 조롱과 핍박과 십자가를 기쁘게, 그것도 능동적으로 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거기서 품어나오는 그 깊은 사랑과 또 거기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그 판단력은 어느 누구보다도 굉장히 완벽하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 다윗이 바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까닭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지식을 쌓고 경험이 많아도요, 이렇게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자에게 대면하지 않고 그의 죽음 앞에 그냥 용서는 할 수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아이고 이 말로가 이렇구나라고 좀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은 있을 수 있으나, 이렇게 다윗의 그 사울과 요나단을 위한 다윗의 노래를 부른다는 거는 이건 다른 차원인 거예요. 이거는 단순히 시 정도가 아니라 입술을 통해서 노랫말로 노래를 부르는 거란 말이죠. 이거는 이 찬송한다는 게 뭡니까? 감동이 있고 감격이 있고 찬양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다윗이 이 두 사람에 대해서 노래를 했다, 찬송을 했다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그만큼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사울과 요나단의 인생 속에 담겨져 있음을 믿고, 모든 주권이 이 사람의 죽으심도 또 나의 다시 세우심도 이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놓여 있다라는 것을 철저히 고백하지 않고서는 이러한 노래가 나오지를 않습니다. 고품격의 성품이 있다고 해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내 개인적인 어떠한 경험이 있어가지고 나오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라는 게 남으로부터 은덕을 입거나 좀 뭔가 가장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도와준 사람에 대해서 감동이 있는 거고 감격이 있는 것인데, 자기를 죽이려 드는 이 사람의 죽음에 대하여 이렇게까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를 노래하고 시를 짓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심지어는 이러한 사울의 죽음이나 아니면은 이런 불미스러운 일들에 대하여 블레셋 그 온 땅에 절대 들어가지 않도록 철저히 입막음도 하는 걸 보면은 그만큼 이 이스라엘의 부끄러움 당하는 거에 대하여 처절히만큼 이 다윗은 진지했던 거죠.
물론 이 사울에 대한 이 죽음은 이미 벌써 블레셋 사람들 다 알고 있는 터이지만, 그러나 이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는 것에 대해서 참을 수가 없는, 그러니까 이 사울의 죽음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하여 이렇게 칭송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주권도 있지만 그 하나님이 욕되어지는 다른 이방인이나 다른 열방들로부터, 특히 블레셋으로부터, 그 주위에 있는 나라들로부터 하나님이 욕되게 되어지거나 이스라엘이 수치심을 당하거나 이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뭔가 모욕감을 당하는 거에 대하여 철저하게 이 다윗은 진지했던 겁니다. 신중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다윗의 이 노래를 보면서 깨닫는 건 뭐냐면, 우리 교회가, 특히 이민교회가, 우리가 섬기는 이 한빛장로교회가 세상으로부터의 모욕과 수치당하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신중해야 되고, 또 우리의 그 행동이나 태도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스스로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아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에 여러분을 해치려 하고 여러분에게 손해를 주려 하고 여러분이 그 주위에 살아가는 동안 주위에 많은 사람들을 만날 텐데, 그런 사람들로부터, 주변에 있는 것들로부터, 상황으로부터 혹시 여러분 삶 가운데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것 상황까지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그를 위해 기도하고 그를 위해 오히려 이렇게 다윗처럼 시를 져가지고 노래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러나 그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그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어야만 합니다. 같이 미워하고 같이 시기하고 같이 싸우고 같이 이렇게 대면해버리면 그거는 세상 사람과 우리와의 전혀 구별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때문에 용서해야 되고요, 하나님 때문에 그를 받아들여야 되고 사랑해야 되고, 또 그의 죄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를 품어내야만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이 오늘 한 번 더 참고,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이 그를 위해 한 번 더 기도하고 또 이 다윗처럼 칭송까지 했다면, 그러면 여러분은 정말 나은 주의 백성입니다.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하는 그 마음을 품은 자들입니다. 그 마음을 품고 오늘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주인 되시고 역사하심을 다시 한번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을 노래하며 시를 만들고 온 백성에게 함께 부르도록 했던 그 궁극적인 근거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어떻게 인도하였고 어떻게 사울을 기름 부었는가에 대한 그 하나님의 존귀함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오늘 이와 같이 우리의 삶도 예수 그리스도만 존귀케 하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또 아끼는 그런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백성 그냥 돌려보내지 마시고 저들의 기도 가운데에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기도할 때에 응답받는 기쁨으로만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